아, 이건 진짜 중요한 정보입니다. 귀를 좀 솔깃해야 돼요. 네, 안녕하세요. 레슨포케이아트 연극영 원장 이상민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이 또 굉장히 관심 많은 학교인 두 학교, 이제 학종 관련돼서 두 학교를 다루는데, 하나는 이제 성균관대 영상학과를 다루고, 하나는 이제 동국대학교 영화영상학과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성대부터 좀 얘기를 하면, 성대는 일단 영상학과가 있고 연기예술학과가 있어요. 성대 영상학과하고 연기예술학과 차이점이 뭐냐면요, 연기예술학과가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. 상담할 때 아직 모르겠어요 이래요. 그러니까 <laughs> 저희가 상담 체크하라 그러면 영화과 체크하고 방영과 체크하고 극작 연출과 체크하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화냅니다. <laughs> 아니 왜 영화과면 영화과지 왜 연극이 완전 다르다고 얘기하는데, 그 두 개를 같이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잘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, 나는 연극에 있어서 어떤 이렇게 공연 쪽에도 관심이 많은데 영상 쪽에도 관심이 많다. 근데 그 두 개가 다 연출이라는 주제로 묶이는 것 같다 라는 경우가 딱 이제 성대 연기예술학과에 맞아요. 또 두 번 좀 더 구체적으로 가면 성대 연기예술학과 연출 전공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생기부에 그 두 가지가 다 있는 학생. 그래서 연극 연출 관련된 경험도 있고 영화와 관련된 영상과 관련된 경험도 있는 학생. 그 두 가지가 다 잘 돼 있는 학생이 작년에 합격생은 바로 그런 학생이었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이제 통섭이라고 해요. 통섭. 그래서 통섭이라고 하는 주제 안에서 가르치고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연기예술학과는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연출 관련 기본 소양을 함께 평가하는 그 심층 면접. 그래서 연출가로서의 자질과 역량을 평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, 그 준비 잘해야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자소서를 토대로 해서 물어보는 거고요. 예체능 특기자 전형부터 말씀을 드리면 1차에서 이제 서류로 뽑잖아요. 3배수. 근데 여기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보는데, 그 포트폴리오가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제 영상이 성대 영상학과에 대해서 다 다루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참고 자료를 제가 올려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그 서류가 통과되고 나서 3배수를 뽑는데 거기서 이제 그 실기가 필요해요. 재작년에는 시사적인 거에 대한 그 피칭 형태의 시험이었고요. 작년도 완전히 달랐는데, 작년은 뭐였냐면은 시사적인 것 더하기 그 내가 제출한 창작물을 요즘에 어떤 트렌드를 주제를 줘요. 그런 상황에서 본인의 제출한 창작물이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이거를 연출을 내가 이렇게 방향을 잡아갈지에 대한 그 본인의 어떤 계획을 얘기하는 시험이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의 창작과 또 시사적인 트렌드에 대한 양쪽에 대한 이해가 다 필요한 거기 때문에 한 단계 좀 진일보한 형태의 면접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따로 계속 성대는 영상을 수없이 많이 찍어왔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동국대로 넘어갈 건데요. 재밌는 게 이제 두드림 전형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 두드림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학교장 추천이 있는데, 이게 학생들이 좀 헷갈려 하는 게 학교장 추천이 되고 그 다음에 두드림 전형이 둘 다 되는 경우에 뭘 선택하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장단점이 좀 있어요. 학교장 추천 아무래도 뽑는 인원이 적다 보니까 4명이다 보니까 약간 이제 그 안에서의 또 내신 경쟁이 좀 있고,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이 유불리를 판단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어느 게 더 뚜렷하게 유리하다고 얘기하기 좀 힘든 특징이 좀 있습니다. 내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. 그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에 영화영상학과가 경쟁률 16대 1인데 학교장 추천이 이제 한 7대 1 정도 되고요. 두드림 전형의 합격생 내신 평균이 2.99입니다. 2.99. 그 다음 학교장 추천 합격생 내신 평균이 2.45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2점대 학생들이 좀 많고, 근데 이제 2.99라고 하는 거는 왜 그렇게 되냐면 생각보다 동대 그 두드림 전형은 내신 낮은 경우 합격생이 많아요. 네, 특히 4등급 대 합격생은 확실히 있고요. 한 4등급 정도까지는 지원을 해도 괜찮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이제 지원자들 내신은 2점대고 평균 2.99이기 때문에 내신이 그렇게 낮진 않죠. 그리고 학교장 추천은 더 높아요. 2.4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이 그 내신의 유불리를 잘 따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생기부 내용을 평가하고 3배수 뽑아가지고 면접을 보는, 그러니까 최종 10명 뽑으니까 1차 통과자가 30명이죠. 30명이 이제 면접만 보면 되는 생기부 내용을 바탕으로 물어봐요. 그래서 이런 활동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본인의 어떤 그 동대를 지원한 이유라든지 이런 걸 물어보지, 영화에 대한 지식이나 뭐 영화에 대한 어떤 이론이나 이런 거 전혀 안 물어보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완전 학종입니다. 실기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신 합격자 평균이 2.88이고 최저가 4.40인데, 이게 좀 허수가 좀 있는 게 동국대는 그 반영 비율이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반영하는 방식이 그 내가 성적이 그 높은 교과를 넣는 그 학기를 넣는 거이기 때문에 요게 일반적인 전과목 다 본 내신과 좀 다릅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봐도 내신이 4.88이 합격을 한다 이러면 사실상 여러분이 동대가 내신에 대한 기준이 좀 엄격하진 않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4등급 뭐 한 3등급 이 정도면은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동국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스토리보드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토리텔링을 보고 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동대 영화영상학과 실기전형 경쟁률을 좀 말씀드리면 85대 1이에요. 그래서 엄청나게 그 경쟁률이 좀 높고요. 그리고 그 스토리보드라는 시험에 또 어떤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요거가 이제 입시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시험이다. 그래도 꾸준히 합격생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텔링에 좀 관심이 있고 스토리보드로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도 훈련이 잘 돼 있다면 충분히 합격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. 장점은 이제 내신에 좋은, 그 동대가 굉장히 좋은 학교잖아요. 명문대인데도 내신에 조금 자유로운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경쟁률이 더 치솟는 감이 있다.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성균관대 영상학과와 동대 영화영상학과를 잘 묶어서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